최상목 권한대행님, 네. 경호처에서 제공한 비하폰 갖고 계십니까? 그 아니 그냥 아네네뭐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그데 갖고... 됐습니다. 아, 네, 한 말씀드리면 아니 됐습니다. 네. 네. 됐습 예. 한덕수 총리님이 경호처에서 제공한 비하폰 갖고 계십니까? 네 가지고 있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장 실장 네. 갖고 계시죠? 당연히, 예 네, 당연히 갖고. 김주현 민정수석에서도 네. 갖고 계시죠? 김태호 일 차장님도 갖고 계시죠? 네. 어, 위기관리센터 오중영님 나와 계시죠? 예, 오중영입니다. 비아폰 갖고 계십니까? 없습니다. 없고. 이진동 차장님, 예, 아, 예 검사님, 비아폰 갖고 계시죠? 없습니다. 경호처에서 제공받은 적 없습니까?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어, 국무총리님께 여쭙겠습니다. 어, 지난 1월 23일날 헌재에서 어, 김용현이 어, 12월 3일 개헌을 의결한 국무회의가 정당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워낙 절차적, 실체적 흠결이 많기 때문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으시죠? 어, PPT 한 장만 띄워 주실래요? 비상계엄 선포문입니다. 보신 적은 있으십니까? 네, 이거를 저 비상계엄이 선포되는 당시에는 제가 전혀 인지를 하지 못했고요. 예. 그 비상계엄 그 국무회의 해제 국무회의를 마치고, 예. 어 그리고 어, 사무실로 출근을 해서, 예. 어, 제그 양보. 뒷주머니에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양복 뒷주머니에 있는 네. 걸 그때 알았다고요? 네. 저 저희가 저 인지한 것은 그때입니다만. 그때 그러면 거기에 이거를... 놓여 있었습니까? 양복 뒷주머니에 있었으니까 집어서 뒷주머니에 넣으신 거 아니에요? 네. 저 이, 이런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그러나 네. 이것이 제가 저그 우리 국무회의, 공모회의, 해제 국무회의가 될 때까지는 전년 인지를 하지 못했고, 그래서 이 부분은 예. 저희가 수사기관에 예예. 제출을 하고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 당시에 11명 참석자 중에 그 김용현이 일부 개엄에 찬성하신 국무위원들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한 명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한 명도 들어본 적이 없으시다. 전부 다 반대하고 예. 걱정하고 용현께 예. 그러한 그 문제를 제기하고 어 이렇게 하고 나와서 또. 그 같이 걱정하고 했습니다. 네, 두 번째 슬라이드 한번 보실까요? 이게 어, 대통령실에서 어, 행정부로 간 행안부로 간 공문입니다. 이게 왜 보냈냐하면요, 아시겠죠? 원래 국무회의를 하면 당연히 의안번호나 회의록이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행정안전부에서 회의록이 없다. 의안 번호가 없다. 안건 번호가 없다. 그래서 보내 달라고 하니까 보낸 게 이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김용현이 헌재에서 한 시간 반 동안 국무회의에서 심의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저기 보면 두 번째 가항 보면 시작 시간 보면 22시 17분부터 22시 22분까지 5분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국무회의가 5분 한거 맞죠? 저는 이 내용을 뭐 상당히 후회해 보게 됐고 네. 행안부도 동의하지 않는 내용으로 알고 있습니다. 동의하지 않는다. 예, 최종적인 이런 모든 것의 정리는 행안부 그렇죠. 의정관이 정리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여주세요. 사실관계만 확인하는 겁니다. 해제하는 정상적으로 처리됐고요. 의안번호도 21123호라고 돼 있어요. 그다음에 부침도 있어요. 제출자도 있어요. 제출 연월도 있어요. 그 전에 12월 3일 날한 국무회의하고는 완전 딴판이죠. 이거는 제가 직접 그 대통령님께서 국무회의에서 해제를 해라 하는 예, 예. 말씀을 듣고 정말 그 하자가 없도록 치밀하게 그러니까요. 그걸 여쭙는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2일, 2, 3이면 김용현이나 윤석열 대통령이 주장하듯이 국무회의가 정상적이었다. 그 전에 그러면 당연히 의안번호는 2122여야 맞겠죠? 그냥 상식적으로. 아, 아마 그래야 되겠죠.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지금 보면 2122가 뭐냐면 회의로 오기죠. 뭡니까? 법률안 군 보건 의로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이에요. 그러면 비잖아요. 2122. 이삼 사이의 비조, 그러면 정상적인 국무회의가 아니죠? 네, 제가 그 국회에서 우리 윤건영 의원님이 아주 상세하게 질의하셔서 제가 예, 답변드렸습니다. 예. 아마 이게 법적으로 어떻게 해석이 되느냐 하는 것은 저는 제가 판단하진 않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문제를 오랜 동안 국무회의를 했었던 그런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이게 정식 국무회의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렇죠. 이제 헌법 제82조, 8 9조의 개헌과 관련된 것 그리고 국무회의와 관련된 어, 조문이 있습니다. 정부조직법 12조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무회의 규정 제3조에도 다 나와 있어요. 명시가 돼 있어요. 강제조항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국무회의에서 중점심의 어야할 중요사항에 대해서는 그 심의에 필요한 검토 의견 등을 해당 의안에 분명히 밝혀 제출하여야 한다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국무회의는 개엄과 관련된 선포와 관련된 국무회의는 실제적으로는 없었던 거죠. 저희 오랜동안 정부에서 근무했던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생각합니다. 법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느냐는 그건 제가 모르겠습니다. 예, 뭐 그거는 뭐 사법부의 판단이겠지만 이것이 뭐냐면요. 개엄이 애초에 불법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헌법 재판소 재판관 임명과 관련된 논란. 아까 총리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뭐 절차적 정당성, 상식, 민주적 정당성 이 얘기를 하셨잖아요. 이런 법적인 했기 때문에 이런 논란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법 <laughs> 어쨌든, 어쨌든 그 자리에 있었던 국무위원들 어느 누구도 이것을, 이것을 정식의 국무회의로서 진행되지 않았다, 이러는데 생각이 갔습니다.